네, 오늘 우리가 어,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읽었는데요. 어, 사실 우리가 이 시간 교회에 모여서 어, 예배를 어, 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는 어떤 어, 공동체입니까? 교회는요, 이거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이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어, 무슨 말인가 하면 불러냄을 받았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불러냄을 받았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것으로 불러냄을 받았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요, 교회는 이 세상과 다른 원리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물론 세상과 비슷한 그런 어, 부분도 있지만 원칙적으로 하나님의 원리로 움직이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어떤 원리로 움직입니까? 세상은요, 어, 우리가 가만히 보면요, 물론 여러 가지 원리가 있지만 그 중에 큰 원리 하나가 이 돈의 논리로 움직입니다. 돈이 있는 곳에 사람들이 모이고, 어, 돈이 있는 곳에 권력이 있고, 어, 사람들이 쾌락이 있는 곳에 이 돈을 찾아가는 그런 원리로 움직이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돈이 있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지 않은가, 그런 말을 이렇게 사람들이 어, 아무렇지 않게 할 만큼 예, 돈의 원리로 움직입니다. 근데요, 어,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요, 하나님의 원리로 어, 움직이는데요. 물론 교회는 부족합니다. 교회가 연약하고 교회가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직 미성숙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의 어, 피로, 예수의 피로, 피로 값주고 사신 그런 공동체이고 세상과 다른 원리로 움직이는 그런 공동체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교회는요, 세상으로부터 불러냄을 받은 예, 그런 공동체이고 다른 원리로 움직이는 공동체인데, 그 원리는 뭔가 하면 하나님의 원리이고 바로 이 성경의 원리로 움직이는 그런 공동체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어, 기억하고 있어야지 교회 생활을 하시는데 어, 편하고 즐거워집니다. 교회가 왜 세상과 다를까요? 교회는 세, 내가 세상에서는 이렇게 살았는데 왜 교회는 이렇게 하지 않지요? 그렇게 해서 세상의 생각을 만약에 갖고 있다면 교회 생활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요, 하나님 말씀의 원리대로 움직이는 그런 불러냄을 받은 그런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교회가 세상의 원리로 움직인다면 우리를 불러내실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우리를 불러냈다는 것은 우리가 다른 존재이다.
우리가 구별된 존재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우리가 그, 어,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이렇게 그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어, 주보 뒤에 나오는, 나와 있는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다. 네, 고린도 교회가요. 고린도 교회가 그리스도의 어, 몸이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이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몸에는요, 각 지체가 있지 않습니까? 어, 팔도 있고, 어, 다리도 있고, 어, 눈도 있고, 입도 있고, 지체가 있는데, 우리가 바로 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요, 지체, 지체 가운데 어떤 부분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나는 어떤 부분일까요? 나는 이 몸된 교회의 어떤 부분일까요? 팔입니까? 다리입니까? 어, 입입니까? 어떤 부분입니까? 오늘 저는 함께 우리가 어, 교회의 어떤 부분을 담당하고 있고 또 우리가 어떤 자세로 이런 그, 어, 교회 생활을 어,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 우리가 몸된 교회의 지체이면 머리는 누구일까요? 머리? 머리가 누구일까요? 예. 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 저를 이렇게, 아유, 참, 이렇게 쳐다보는데, 예, 머리는 <laughs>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 그건 불변의 진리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교회를 당신의 몸으로 어, 삼으시고 어, 다스리시는 아, 그런 아, 분이십니다. 에, 그래서 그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네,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예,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첫 번째 우리가 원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 몸의 지체가 이 머리의 지시를 따르듯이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시에 순종하고 복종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사람의 지시를 따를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지시에 따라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지시에 어, 따라야 아, 됩니다. 만약에 만약에 어, 팔이나 다리가 머리의 지시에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움직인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여러분, 우리가 그 절벽을 이렇게 걸어갈 일이 있, 있, 있지 않습니까? 걸어가면요, 이 다리가 머리의 지시를 따르지 않고 다리가 제멋대로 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 몸이 온전하겠습니까? 네, 안 됩니다. 다리가 <laughs> 절벽으로 걸어가면 되겠습니까? 머리의 지시를 따라서 조심해서 조심해서 이렇게 안전하게 걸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입이 머리의 지시를 따르지 않고 자기 먹고 싶은 대로 다 먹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네, 배가 이만큼 찼을 때는 숟가락을 놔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계속 먹으면 <laughs> 큰일 납니다. 몸이. 예, 다 머리의 지시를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가만히 보면요, 일사불란하게 머리의 지시를 따르고 있어요. 절대 부딪히지 않고 충돌하지 않고 질서 있게 머리의 지시를 다 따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교회가 그렇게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지시하시고 명령하신 그 명령을 절대적으로 준행하고 순종할 때 교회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지고 건강한 교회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순종하는 마음이 참 우리에게 필요한데요. 저는 참 이렇게 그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순종의 마음, 이 복종의 마음이 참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하구나. 근데요, 이게 쉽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순종하는 이 일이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이 죄가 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이 죄를요, 이 독일에서는 죄를 뭐라고 이렇게 부르는가 하면요, Selbstbehauptung 이렇게 부르는데, 이 무슨 말인가 하면, selbst라는 말은 스스로를 말, 스스로라는 말이고, Behauptung이라는 말은 머리 된다라는 말입니다. 스스로 주인 되려는 그런 마음이 죄이다라고 독일 신앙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게 아니라 내가 높아져서 머리가 되려고 하는 마음, 그 마음이 죄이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우리 마귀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그 자리에서 스스로 찬양을 받기를 원하는 그런 자리에 서려고 했을 때 죄가 들어온 것입니다. 그 마귀가 오늘도 우리에게 어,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할 것입니다. 너가 머리가 돼야 돼. 너가 최고야. 어? 너가 왜 지시를 받아 지시를 내려야지 하는 그런 우리에게 이 죄의 유혹으로 우리를 충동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순종하는 마음, 복종하는 마음, 주님, 주님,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하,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까? 어, 내가 이래봬도 제법 능력이 있는데 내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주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돕지 않으시면 저는 무지한 그런 죄인에 불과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어, 중요한데, 그리고 이 신앙의 아주 이 그 진보, 이 발전한 그런 모습인데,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어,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세상은요, 자기를 피알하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내세우고 하는 이런 그 문화 속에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살다가 이 교회에 와서 이렇게 보면 에, 목을 이렇게 꼿꼿하게 세우게 되고 목소리를 높이게 되고 내가 이렇게 나를 무시해 하는 이런 그런 마음이 생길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요, 우리 마리아의 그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은 감동을 어, 받습니다. 내가 마리아의 입장이 되면 어떻게 됐을까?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수태고지를 합니다. 수태고지를 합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아이가 생길 것이라고 말합니다. 마리아가 여러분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마리아의 나이가요, 그때 열두 살 내지 열세 살이었다라고 우리가 추정을 이렇게 합니다. 얼마나 그 소녀가 당황했을까요? 마리아가 어떻게 그 천사의 그 고지에 응답합니까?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뜻대로 되기를, 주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응답을 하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소녀를 선택하셨을까요? 그 소녀의 마음속에 그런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죽을지 몰라요. 예? 내가 지금 요셉이 틀면 큰일 날지 모릅니다, 여러분. 예? 근데 마리아가 주님의 이전 번역은 이렇게 한글에는 계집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순종하는 모습을, 어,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여러분 보이지 않습니까? 이 마음이 참 귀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소녀를 택하셔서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로 삼으시는 것입니다. 이 순종하는 마음, 말씀을 우리에게 지시할 때 순종하는 마음, 예? 이게 쉽지 않아요. 저도 잘 안 됩니다. 순종하는 마음이. 근데요, 우리가 바른 교회를 세우고 이루어가기 위해서 이 순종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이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이 마음, 이 마음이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믿음 생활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그 인생이요, 복된 인생입니다.
그 인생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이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하시는 그런 인생이 아, 되는 것입니다. 큰 여러분 돈을 벌고 큰 지위를 얻는 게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게 복된 게 아니에요. 그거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예? 여러분 대통령들이 지금 감옥에 가 있습니다. 여러분 감옥에 갈 걸 알았다면 그래도 대통령 하고 싶었을까요? 아니요. 아무도 그 대통령 하고 하기 싫어했을 거. 내가 대통령 마치고 감옥에 갈 걸 내가 알았다면, 안다면 하겠습니까, 여러분? 안 합니다. 예? 그걸 왜 합니까? 예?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아, 생각을 아, 하는 것이 아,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께 복종하고 예수님 말씀에 복종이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가장 중요하지만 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을 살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어, 감사할 것이 없어 보일지라도 항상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을 찾고 감사의 요건을 찾고 어, 더구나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는 그런 어, 삶이 바로 이 교회의 이 바른 이 본질적인 어, 삶인데요. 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그리스도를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을 무서워함으로, 아, 하나님 보고 계시니, 하나님의 교회이니 내가 아, 나를 내려놓고 피차 복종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피차 서로 복종하라 하는 것입니다. 저도요, 우리 집사람의 말에 참 이렇게 복종하려고 많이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 어제는 저를 막 꾸짖더라고요. 저를 막 이렇게 저를 꾸짖기 제가 <laughs> 할 말이 없어가지고 알겠다고 제가 이렇게 <laughs> 이야기했는데, 피차 복종하라 이렇게 합니다. 서로 서로. 예, 그래서 저도 <laughs> 여러분들의 말에 제 멋대로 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말에 복종하려고 이렇게, 왜 웃습니까? 예, 많이 노력을 이렇게 하는데요. 근데 우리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두려워함으로, 어, 나한테 복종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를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교회의 주인 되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이 그리스도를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에이, 내 그까짓 것 두려워해? 뭘 두려워해? 아유, 이 좀생스러운 인생 같으니, 이런 말을 이렇게 누가 할지라도, 누가 할지라도, 아니 뭘 그렇게 겁내? 아이, 또 왜 삶을 그렇게, 인생을 그렇게 살아? 아이, 그렇게 살지 마. 이렇게 누가 우리에게, 우리를 이렇게 비웃더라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주를 경외하는 그 삶이 복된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두려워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자기를 주장하지 말고 내세우지 말고 내세우지 말고 복종하고 아, 두려워하라 라는 그런 어, 말씀입니다. 아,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할 이 내용은요, 우리 가운데 더 중요한 지체, 덜 중요한 지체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더 힘있고 더 요긴하고 더 중요한 지체가 있습니까? 또 덜 중요한 지체가 아, 있습니까? 어, 여러분, 우리 몸 가운데 여러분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 지체가 아, 있습니까? 어, 여러분, 제일 하찮은 지체가 여러분 어, 이렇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발가락 아닙니까? 발가락. 발가락은요, 날마다 구두 속에 박혀서 이렇게 냄새나 풍기고 무좀이나 이렇게 만들고 해서 괴롭게 만드는 그런 지체 아닙니까? 여러분, 발가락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군대 가면요, 이 발가락 지뢰라는 게 있습니다. 발가락 지뢰. 발가락만 탁 날리는 지뢰가 있습니다. 조그마한 지뢰인데요. 왜 발가락만 날리는지 아십니까? 군인이요, 발가락이 없으면 균형을 잡지 못해요. 전투력을 상실합니다. 군사로서 이미 자격 상실이에요. 그래서 아주 간단한 지뢰, 발가락만 탁 날리는 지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찮은 발가락이요, 우리 몸의 균형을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없으면요, 사람이 제대로 걷지 못해요. 걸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 가운데 아무도 아무도 하찮은 존재가 없습니다. 아무도 덜 중요한 지체가 없습니다. 누구는 더 중요하고 누구는 덜 중요하고 의의 없다니까요. 예? 여러분 자녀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 가운데, 예? 덜 중요한 자녀가 있습니까? 얘는 더 중요하고 얘는 덜 중요하다. 그런 자녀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다 중요합니다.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 정말 다른 여러 가지 형편 가운데 살지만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 그런 존재가 없다는 사실을, 그래서 우리가 서로서로 도와주며 서로 사랑하며 어, 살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더, 덜 중요하게 보이는 지체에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아멘. 덜 중요하게 보이는 지체가 혹시 있더라도, 덜 중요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런 지체일수록 더 아름다운 것으로 입혀준다는 것입니다. 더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더 관심을 기울인다, 기울여서 지켜 보호한다 하는 것입니다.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 아름다운 것을 이렇게 치장하고 이렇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어, 어, 이렇게 그 제가 얼마 전에 미국 갔다 왔지 않습니까? 하나 이렇게 그 인상, 인상 깊었던 게 뭔가 하면요, 미국 사람들이 화장을 안 한다는 사실입니다. 화장을 하나도 안 해요. 그냥 맨 얼굴로 이렇게 다녀요. 예? 어, 근데 우리 한국, 한국에 들어오면 화장을 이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참 우리 그래서 아름다운 옷을 이렇게 그 입히는, 어, 그, 그런 모습을, 아, 보았는데, 여러분, 그 우리에게 그, 어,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은 도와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잘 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사람은 안 도와줘도 됩니다. 근데요, 좀 부족한 사람은 도와주어야 아, 됩니다, 여러분. 예? 덜 귀하게 여기는, 여겨지는 것들을 우리가 더 귀한 것으로 입혀주라 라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아, 하시는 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서로 아, 교회에서 어, 그 약한 자들을 도와주고 부족한 자들을 아, 도와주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를 돌아, 돌아보십시오. 나의 도움이 필요한 자가 없습니까? 내가 도와줘야 되고 내가 함께 해주어야 될 사람이 없습니까? 잘 사는 집에는요, 안 갖다 줘도 됩니다. 어려운 집에, 부족한 집에는요, 갖다 주어야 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서로서로 이렇게 도우면서 아, 살아야 아, 됩니다. 여러분, 어, 다리가 부러지면요, 다리가 부러지면 뭐 어디 어떤 지체가 고생하, 고생합니까? 팔이 고생합니다. 목, 목발을 짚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팔이요? 팔이 다리가 부러졌다고 팔이 불평하는 것 보셨습니까? 아닙니다. 기꺼이 그 불편을 감수합니다. 팔이요? 목발을 기꺼이 짚습니다. 여러분. 팔이 부러지면요, 어디가 고생하는지 아십니까? 목이 고생합니다. 기부스를 목에 걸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목이요? 내가 왜 기부스를 내가 메어야 되지? 왜 나한테 그걸 걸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기꺼이, 기꺼이 수고를 담당하고 고생을 담당합니다. 몸은 원래 그렇습니다. 몸은 원래 그런 것이에요. 우리가 형제 자매가 어려울 때 기꺼이 그 수고를 감당하고 기꺼이 내가 수고하고 내가 양보하는 그런 모습을 아, 보이는 것이 바로 몸된 아, 교회의 바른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아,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갈라디아 육 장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네, 우리가 짐을 서로 질 줄 알아야 아, 됩니다. 불편합니다. 하기 싫습니다. 피곤합니다. 네, 시간도 없습니다. 근데요, 우리가 아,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의 짐을 지려고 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법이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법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나랑 너랑 상관없어. 내가 왜 너를 위해 희생해야 돼? 그게 아닙니다. 한 지체된 우리는, 형제요 자매된 우리는 서로 도와주고 서로 섬기며 양보하고 서로를 위해주고 이끌어 주어야 한다라는 아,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이런 어, 지체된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따로 노는 교회가 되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에 복종하고 그리스도를 두려워함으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한 가족이요 한 지체, 지체된 그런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법을 성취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사랑을 베푸셨지 않습니까? 참 저는 하나님께 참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참 감사하는 사랑을 받았는데요. 가장 큰 사랑이 어떤 어, 사랑인가 하면요, 어, 제가 고등, 중학교 때 저의 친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친구가요, 이 친구가 얼마나 그 저를 어, 사랑하는지 사랑하는지 매일 아침, 주일 되면요, 오전에 어, 어, 오후, 오후 한, 한 시쯤 돼서 저희 집 앞에 이렇게 와서 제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용진아, 교회 가자. 용진아, 교회 가자. 온 아파트가 시끄럽도록 제 이름을 부릅니다. 용진아, 교회 가자. 저는요, 너무너무 가기, 교회 가기 싫었어요. 너무 가기 싫어가지고. 그래서 그 친구 전화 오면, 그 시간에 전화 오면 바로 그 친구예요. 전화 안 받습니다. <laughs> 그럼 그 친구가 밖에서 제 이름을 부릅니다. 나올 때까지 이름을 부릅니다. 용진아, 교회 가자. 용진아, 교회 가자.
그 친구가 따라서 제가 교회 다니다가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예? 제가 고등학교 때 아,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고 주의 종이 어, 되기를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그 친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요, 그 친구는요, 얼마나 훌륭한 친구인지 모릅니다. 우리 학, 우리 학교에서요, 전교 일 등을 도맡아 했던 친구였습니다. 공부도 그렇게 뭐 열심히, 내가 볼 때 열심히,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아요. 맨날 우리 집에 놀러 와서 나랑 어, 장기 뜨고 이렇게 했는데, 근데 그 친구는 전교 일 등을 도맡아 했던 친구인데, 불행히도 그 친구는 어, 대학 다닐 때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십니다. 참 저는 그 친구의 죽음을 이렇게 보면서 좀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친구를 어, 부르셨으면 더 큰 일을 하실 텐데 왜 나 같은 것을 하나님께서 어, 당신의 종으로 부르셨을까? 지금도 약간 이렇게 의문이 이렇게 있을 정도로 참 그 친구는 훌륭한 어, 친구였는데, 참 나는 그 친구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친구가 나한테 이렇게 주었던, 보여, 보여, 보여주었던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내가 남은 인생을 내가 그 친구의 목, 몫까지 내가 다 내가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내 삶을 돌아보십시오. 많은 은혜와 사랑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고 서로 섬기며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공동체를 이루어 가십시다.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이고 주님의 주님께 영광 돌리는 공동체임을 저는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너무나 부족하지만 주님의 그 보혈의 공로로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거룩한 천국의 백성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몸된 교회를 이루며 신앙생활 하고 있사오니 주님께서 은혜를 다하시고 지혜를 다하셔서 이 교회가 진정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주의 말씀으로 풍성한 성령 충만한 삶이 되게 하셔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